여러분, 제가 별명이 뭔 줄 아세요? 연희동 불주먹이야, 이씨. 이게 사실 달리기 시작한 것도 복싱 때문이었어요. 모든 복서들은 달리잖아요. 결과적으로 저한테 좋은 습관을 만들어줬죠. 연희동 불주먹입니다. 저는 굉장히 복싱을 좋아하거든요. 미국 여행 갔을 때도 복싱장 가고 파키아오 코치 프레디 로치 만나서 막 사진도 찍고 그 정도였단 말이에요. 이제 호주 와서도 굉장히 기대했지. 카불처 있을 때는 갈 시간이 없었고 이제 city 넘어와서 체육관 갔었는데 언어의 장벽도 있고 사이즈 맞는 사람 찾는 것도 어렵고 해서 재미를 못 붙였었어요. 킨가로이 넘어왔는데 체육관이 있다 그래서 가봤는데 운동하기에 적합한 환경이 조성되어 있더라고요. 비영리 시설이라서 일주일 내내 오픈하지는 않아요. 월요일, 수요일 오후 5시부터 이제 보통 7시에 끝나는데 뭐 임의에 따라서 더 늦게 끝나기도 하고 그 전에 끝나기도 하는데, 일단 개인적으로 여기에서 좋았던 점이 뭐냐면은 감사하게도 이제 짬나바가 있기 때문에 짬나바가 애들이 먼저 관심을 갖고 말을 걸어주더라고요. 이렇게 진짜 사람이 관심 받는 게 중요합니다. <laughs> 주변에 원정 스파링 가는데 거기 가서 했던 것도 좋았던 기억이고. PCYC.
Yeah, boys.
Yeah. 10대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호주 10대의 영어를 배울 수 있고 그리고 저의 젊음을 유지시켜줍니다. 하하하하. Feel good?
Yeah.
What is your name?
Jade Foss.
How old are you?
16.
Oh shit, I cannot believe it.
<laughs> Yeah, I got a girlfriend.
Do you have girlfriend? Oh, is she pretty?
Oh, gorgeous.
Ah yes, that's why you are dating. How long have you played boxing?
Played boxing.
Played boxing, right?
It's not a game.
It's a game.
What's going on, Hayden? <laughs> Oh, about a year and a half.
You're not bad.
Yeah.
이제 2021년까지는 무료였는데 이제 내년, 그러니까 2022년부터는 유료로 전환되거든요. 성인은 연간 120달러고 하루 이용하면은 10달러 내야 돼요. 연간 가입하라는 말이겠죠? 괜찮은 가격입니다. 그냥 복싱만 할 거면 여기 와서 그냥 운동하는 게 훨씬 나아요. 킨가로이 체육관 주소는 이제 요 아래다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한성이가 말하기에 사람을 죽이는 주먹이 아니라 살리는 주먹이 되라 그랬어요. 한성이는 지금 헬창이 되었고 연락이 닿지 않습니다. 유한성이 연락 좀 받아라. 어?